자, 아우디 A5, A6 이트론, Q6 이트론 옵션 따라 다르지만 A5는 아주 좀 합리적인 금액으로 옵션을 넣으실 수 있어요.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옵션은 헤드레스트 스피커 옵션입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구멍이 송송 나 있거든요. 이쪽에 두 개, 이쪽에 두 개, 총 20개 들어갑니다. 와트수가 얼마나 되죠? 기가 나죠? 대략 한 800와트까지 올라갑니다. 저도 정확하게 기가 안 나는데 타실 때 그냥 타지 마시고 세팅 한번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합니다. 이렇게 화면 싹 넘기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보시면 누가 봐도 이건 딱 사운드 모양이죠. 이걸 딱 클릭하시면 이렇게 나오십니다. 자, 음악을 한번 틀어보고, 잠깐만요. 라디오 하나 틀어가지고,
물을 신선한 물도 아니고.
And also good for your skin.
죄송합니다.
So this is like
아무도 없죠 지금?
네.
네.
시작.
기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김리
자, 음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와이프가 듣기 전에 한 번 정도 해볼까? 장난삼아?
여기서
왜 안 마르지? 한 3일 정도가?
사운드를 조절하시면 고음저음 서브우퍼, 뭐 쿵쿵쿵 좋아하시면 서브우퍼 끝까지 올리시면 되고, 3D 효과도 이렇게 마음대로 하실 수 있습니다. 포커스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모드 앞쪽에 이제 음량을 집중시킬 수도 있고 뒤쪽에 집중시킬 수도 있고, 자, 밸런스 fader 이렇게 누르시면, 자, 시트가 이렇게 네 군데가 있죠. 자, 뒤쪽에 이제 애기들이 잔다 하면 나는 내 혼자 음악 듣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딱 올리시면 운전석 쪽에만 집중됩니다. 뒷좌석에 난 음악 듣기 싫은데 뒷좌석 음악 듣고 싶다 하면 이렇게 하시면 뒷좌석에 음악이 집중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딱 중립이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교통 안내 이런 거는 끄셔도 되고, 보시면 헤드레스트를 통한 서라운드 사운드 요거를 항상 on 해주시고 한번 조정해 보세요. 진짜 환상적인 소리가 나실 겁니다. 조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사운드 진짜 끝내죠. 이 금액대에서 나올 수 없는 사운드가 나옵니다. 음성 안내 이것도 하시면 뭐 전화 받고 하실 때 또 엄청 크게 들으실 수도 있고요. 저는 여기 운전석 헤드레스트를 통한 서라운드 사운드, 조수석 헤드레스트 통한 서라운드 사운드 이걸 확대해 하셔가지고 한번 써보시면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은 제가 진짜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와, 이 정도 금액대에서 배경으로 스피커를 이렇게 헤드레스트 스피커 들어가니까 진짜 음질이 끝내줬습니다. 저는 음악에 잘 모르지만 그래도 음악 좋아하시는 분들이 되게 감명 깊게 사운드 너무 좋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이렇게 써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뱅 앤 올룹슨 20개 스피커, 헤드레스트 스피커 옵션 넣으시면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